반갑습니다. 예, 자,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화기애애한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죠. 예, 추석 명절 되시기. 예, 우리 아파트의 그 사무실에서 엘리베이터마다 이렇게 추석 명절 잘 보내라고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보니까 화기애애한 추석 명절 되라고 이렇게 다 붙여놨는데 어떤 놈이 화기애매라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다시 붙여놓으라 그랬어요. 일단 화기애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화기애애하려면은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고집 피우면 안 되시고 다 내려놓고 사랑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제사이고 지금의 우리의 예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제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자를 보시면, 제사라는 한자를 보면 제사 드릴 제, 또한 제사 드릴 사, 이 동양에서 쓰는 제사의 그 한자 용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라고 썼는데, 이 제사라는 용어를 찾아보면, 사전적인 그 뜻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신령이나 죽은 사람의 혼령에게 음식을 바치면서 기원하는 의식이다. 제사 드릴 제, 제사 드릴 사자는 제사라는 그 뜻, 그 의미를 그렇게 사전적인 의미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제사라는 것은 숭배의 뜻을 갖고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 조상에게 제사하는 것을 왜 문제가 삼을까? 그 효경이라는 책을 보면, 효경의 그 내용 전체는 뭐냐면은 이 공자하고 공자의 제자가 그 부모님께 효도하는 그 내용에 대한 글을 문답식으로 쓴 그러한 책인데요. 거기 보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숭배하는 마음으로 하라. 그렇게 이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숭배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그런 뜻이죠. 유학자, 우리가 잘 아는 그 율곡 선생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사는 단순히 부모 공경의 의례가 아니고 일종의 종교적 신앙이다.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민속문화연구가 최길성 교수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제사는 죽은 자, 망자를 숭배하는 것이고 그 뒷면에는 일종의 우상적 요소가 있다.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조상 제사는 하나님의 말씀의 10계명의 제일 중요한 1계명과 2계명을 어기게 되는 것이죠. 1계명이 뭡니까? 나 외엔 다른 신들을 드리지 말고 두지 말고. 2계명은 뭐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 숭배하면 안 된다. 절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결국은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이에요. 제사는 숭배가 아니라 부모 공경하는 마음이다. 말은 그렇게 해도 제사라는 일단 그 자체가 그러한 숭배의 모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이 뭡니까? 살아계신 부모님께 어떻게 해요? 효도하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사랑. 돌아가신 후에도 부모님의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라 라는 것이 우리들의 가르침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 6장 1절 2절 말씀 보니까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십계명의 제5계명도 네 부모를 공경하라. 기독교에서는 부모에게 잘 효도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죽으면 그 믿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처럼 구천에 떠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죽으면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둘 중에 한 곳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떠도는 것이 아닌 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사를 받으러 뭐 새벽 1시에 오는 게 아니에요. 그 시간은 오히려 악한 영, 망하게 하는 영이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고린도전서 10장 20절 말씀 보니까 이방인이 이렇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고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고 결국은 주님을 노엽게 하는 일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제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당연히 못하지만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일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제사가 다른 것입니다. 성경의 그 구약의 제사의 그 용어를 보면 좀 다르죠. 아까 한번 보시면 한자가 다르죠. 제사드릴 제, 제사드릴 사가 아니라 제사드릴 제와 또죠, 맡길 사자를 씁니다. 맡길 사. 예전에는 짐승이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자기가 제사가 제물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 모든 죄를 당신이 다 맡아갖고 영원한 희생제사를 드리신 분이세요. 그래서 세상에 그러한 제사라는 낱말과 교회에서 말하는 제사는 완전히 틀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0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의 자신을 바치셔서 영원한 온전한 제사를 드리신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이 드리는 제사와 교회에서 얘기하는 제사는 완전히 다른 제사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온 제사가 5대 제사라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 번제, 번제는 짐승을 잡아갖고 피를 뿌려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고, 또한 소제라는 것이 있는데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 있고, 화목제 같은 것이 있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있고, 속죄제, 용서받기 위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고, 속건제, 내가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남에게 손해를 끼친 일이 있으면 그것을 용서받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제사가 있습니다. 그것을 5대 제사다. 근데 제사도 지 맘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사 드리는 법이 나와 있어요. 거제, 제사장이 제물을 높이 올려드리는 그러한 제사입니다. 전제, 제물 위에다가 걷다가 포도주를 뿌리고 피를 뿌리고 기름을 뿌리면서 드리는 그러한 제사법이 있습니다. 화제, 제물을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요제, 제사장이 제물을 높이 든 후에 그 제물을 흔들어 갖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한 제사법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맡아서 당신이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분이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제사와 믿는 자의 제사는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는 것인데, 이 두 아들이 부모에게 제사를 배웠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예배를 가르치는 것이 중요한 신앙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녀에게 예배를 드리는 것을 가르치시고 예배하면서 성장하도록 지도하시고 자녀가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드시고, 그것이 부모가 할 일인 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갓피플이라는 기독교 그 인터넷이 있죠. 2,000명을 대상으로 해갖고 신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그렇게 예배 시간 준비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제일 첫 번째 20%가 넘는 것이 머리 손질 하느라고 맨날 늦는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머리 손질하는. 전화 받으세요. 전화.
두 번째, 민기적되다가 예배 시간 늦는다고. 15.4%. 어떤 사람은 나는 늘 늦는다고. 습관적으로 늦는다. 네 번째, 식구들을 같이 예배 드리려고 기다리다가 늦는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또 다섯 번째는 토요일 날 무슨 일이 많아갖고, 지금도 좋으시는 분이 많은데, 그래서 예배를 잘 준비하지 못한다. 여러분, 부모가 예배를 잘 준비하시고 부모가 예배를 잘 드려야 또한 그 자식도 예배자가, 온전한 예배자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두 아들을 보면 이 가인이 예배를 실패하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11절과 12절 말씀을 보면 이 가인의 인생은 어떠한 인생이 되었다 그랬어요? 유리하는 인생이 되었다 그랬어요. 유리하는 인생. 유리라는 것을 찾아보면 히브리어로 누아라는 말을 쓰는데, 누아라는 히브리어로 유리하는 인생은 안정되지 못하고 방황하는 인생이다. 그러한 뜻을 갖고 있어요. 가인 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실패했을 때 누아의 인생이 되었다는 거죠. 안정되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가인을 통해서 죽었지만 아담이 다시 그 아들을 낳을 때에 그 이름을 뭐라고 지었습니까? 셋이라고 지었어요. 셋. 이 셋은 뭐냐? 아벨 대신에 하나님이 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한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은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자의 가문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지 못하고 예배에 실패했을 때 유리하는 인생이 되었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지만 그러나 가인을 통해서 죽은 모습이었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그러한 가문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벨을 축복해 주셨다는 뜻이죠. 여러분, 예배가 우리를 지켜주고 예배가 우리를 인도해주고 예배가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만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예배자를 볼 수가 있어요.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 두 예배자는 것은 두 사람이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두 예배자가 아니에요. 예배 드린 결과가 두 가지예요. 예배 드린 결과가 두 예배가 되었기 때문에 두 예배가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배의 결과가 달랐죠. 자, 3절 말씀 보겠습니다. 3절에서 5절까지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가인의 예배는, 제사는 하나님 앞에 뭐예요?
받지 않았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셨다. 이거 좀 크게 해보세요. 받으셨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 가만히 관찰해 보면 그 예배를 보면 그 예배의 성공과 실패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어떻게 보시는가 중요해요. 우리가 여기 앉아갖고 지지고 볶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어떻게 해요? 받으시는 하나님의 반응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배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모든 신앙행위가 다 마찬가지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수천 번, 수백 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받으신 적이 없다면 시간 낭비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지 기억하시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10장 보면 이방인 고넬료 가정이 나와요. 고넬료가 백부장으로서 그 신앙을 소개하는데 경건하고 온 집안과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많은 사람을 구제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고넬료의 신앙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어떻게 되느냐? 그 말씀 보니까 네 그러한 기도와 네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되었다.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많이 드려도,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반응이 더 중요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들의 모든 행위, 신앙의 모든 행위 하나님이 받으셔야 진정한 신앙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제사를, 어떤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을까? 4절 말씀, 5절 말씀을 읽었지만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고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잖아요. 그죠? 받지 않으셨다. 가만히 그 말씀을 관찰해 보면 제물이 아니에요. 제물. 헌금이 아니에요. 가인 자신이고 아벨 자신이 중요한 거예요. 자, 우리가 똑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 예배는 안 받으시고 옆 사람 예배는 받으세요. 똑같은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데도 내가 문제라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물을 합니다. 근데 내가 드리는 선물이 비싸요. 뭐 똥이고 샤넬이고 비싼 거, 이러한 선물을 내가 줘요. 그 선물을 받는 양반이 얼굴이 안색이 안 좋아요. 그리고 안 받으려고 그래요. 비싸고 좋은 건데도 드리는데도 받기 싫어하는 눈치고 안 받으려고 그래요. 왜 그러느냐? 선물이 비싸고 싸고 그게 문제가 아니래도요.
선물을 주는 드리는 나와 선물을 받으시는 그분과의 관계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비싸서 받고 비싸지 않아서 안 받고 그러한 관계가 아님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뭘 드려도 기쁘게 받는 관계가 아주 정상적이고 건강한 관계. 아멘. 여러분, 우리가 추석 명절인데 선물을 받잖아요. 저도 선물도 받고 그랬는데 추석 명절날 아무것도 안 갖고 가도 부모님이 기뻐하는 자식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도 기뻐요. 그렇죠? 아니군요. 근데 뭘 많이 갖고 오고 싸갖고 하고 그래도 별 반갑지 않을 수도 있어요. 선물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관계에 문제가 있는 관계 문제. 여러분, 재물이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드리는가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냥 기뻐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러한 관계가 중요해요. 뭘 많이 드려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안 드려서 기뻐하지 않고 받고 안 받고 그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아무것도 안 드려도 내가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뭘 가지고도 내가 아무것도 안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받으시는, 기꺼이 받으시는 그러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건강한 신앙 관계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또 중요한 것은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는 사람의 관계가 어떠한 관계를 통해서 보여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5장 23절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그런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그랬어요. 자, 요한일서 4장 20절 말씀 한번 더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 전에 말씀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5장. 네, 마태복음 5장. 네. 그래서 그 말씀을 보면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물이 아니라, 헌금이 아니라. 자, 보겠습니다. 5절 6절, 오늘 말씀 5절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5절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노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리냐. 자, 그러면서 7절 8절 한번 뭐라 그랬죠? 하나님께서 시작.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그러니까 이미 이 가인의 마음을 보면 악한 마음을, 악을 행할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려고 준비하는 이 가인의 모습을 보면 겉의 모습은 경건하게 보이고 뭐 거룩하게 보이고 뭐 의로운 척 보이지만 그 속마음을 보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한 예배를 되게 받으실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결국 보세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잖아요. 예배 드린 후에 뭐 했어요? 예배 드린 후에 죽였어요. 예배 드린 후에 자기 동생을 죽였어요. 예배 드린 후에 죽이고 형제를 죽인 그 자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을까요? 이미 예배 드리기 전에 그 중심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은 받으시지 않은 거예요. 예배 드린 자의 후의 삶이 뭡니까? 죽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자의 후의 삶의 모습은 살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 모습이 나타난다면 하나님이 그 예배 안 받으신 거예요. 받지 않으신 거예요. 여러분, 예배 드린 사람은 가인처럼 되는 게 아닙니다. 죽이는 게 아니에요. 예배 드린 후에는 사랑하시는 거예요. 예배 드린 후의 삶은 섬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살리시는 거예요. 죽이는 게 아니라, 욕하는 게 아니라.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만약에 가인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는데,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았다면 해야 될 일이 뭐느냐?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잘못된 것이 있음을 확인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바꾸고 그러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증거가 또 하나 있다면 은혜를 받는 거죠. 은혜를 받고 깨닫게 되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회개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 예배 받으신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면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배를 기쁘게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예배를 하나님이 잘 받으신 자의 모습은 받은 게 있어요. 받은 게. 받은 게 없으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받은 게 많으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엄청나게 기쁘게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은혜를 받나요? 안 받나요? 아직 안 받죠? 아직 안 받으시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내일 뭐 할까? 뭐 잠깐만 그 생각만 해갖고 하나님이 받으시면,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으시면 잠깐만 은혜 주세요. 은혜 받은 게 많으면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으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마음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배도 실패하는 거죠. 그리고 예배를 실패하니까 가인 같은 누아의 삶, 안정되지 못하고 방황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 그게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드리는 예배가 성공할 수 있도록 나의 심령 영적 상태를 건강하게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예배만 잘 드려도 된 거예요. 물론 여러 가지 봉사기가 다 있죠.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예배를 잘 드려야 중요한 거예요. 예배만 잘 드려도 하나님 앞에 예의가 있고 사람에게도 예의가 있어요. 가인 같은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인 죽었지만 그 아벨이 죽었지만 그 아벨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예배만 잘 드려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예배의 본이 되는 부모님이 되시고 자녀에게 예배를 잘 가르쳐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가 되어서 안정되지 못하고 방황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잘 본이 되어 주시기를 바라고, 이번 추석 명절을 지내면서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 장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